찜질방에서 하루 묵고 낚시하러 가고 있습니다. 어제 거기로 가볼게요. 어제 했던 곳. 아침은 좀 쌀쌀하네요. 살짝 춥다. 아니 근데 이 추운 걸 즐겨야 돼. 이따가 또 덥다고 또 그러니까. 안녕. 아이고, 피부병인가? 아이고, 귀가. 아이고. 아, 먹을 거 없는데. 아이고, 피부병 걸렸나 보다. 아이고. 아, 미안해. 먹을 게 없어. 아이고. 도착. 어제 수달 봤던 곳. 방금 입질 않는데? 왔어, 왔어, 왔어. 왔어, 왔어. 피라미. <laughs> 왔어. 어우, 씨. 무슨 몰개 종류 같은데요? 피라미는 아니고. 긴몰개인가? 무슨 몰개 종류 같아.
안녕히 계세요.
같은 애들. 누나, 누나. 1타 1피까지는 아닌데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잘 나오고 있어요. 오, 뭐야 이거? 힘센데? 오, 뭐야 이거? 어? 납자루?
여기에 납자루가 있는 건 알았는데 나올 줄 몰랐어요. 생각도 못했네요. 근데 확실히 납자루 손맛이 다르긴 하다. 왔어. 됐어. 어이, 뭐야, 납자루다. 납자루.
안녕히 계세요.
뭐야 이거. 돌고기다. 돌고기. 이제 새터 삼거리 인증센터로 갈 건데 한 13.5km네요, 거리가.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다. 피라미 잡으시네. 피라미다. 많이 잡았다. 저기 한 분은 꺽지 낚시 하시는 것 같네요. 와, 이 길 너무 좋다. 방금 할아버지랑 손자 손녀가 있었는데 저한테 손 들어줘서 저도 손 들어줬는데 그게 너무 귀여운데 못 찍었네. 카메라 끄고 있었어요. 너무 귀여웠어. 자전거 타면서 머리가 간지러운데 못 긁겠습니다. 간지러운데.
새터 삼거리까지는 한 1km 남았고요. 이제 또 한 8시가 지금 넘었는데 너무 덥습니다. 또 그나마 이렇게 그늘이 나오면 괜찮은데. 터널이 나옵니다. 내 사랑 터널. 여기서부터 시원해. 여기서부터 시원합니다. 으아. 아, 근데 터널 왜 이렇게 짧아? 여기 지나면은 그래, 인증센터 나온다. 나왔다. 새터 삼거리 안 보여. 아, 세로로 찍은 것 같은데? 어쨌든
가자.
좋습니다. 밝은 광장 인증센터 가는 길은 이렇게 차도랑 자전거길이랑 따로 돼 있긴 한데 바로 붙어서 가는 길이 나오네요. 아, 돈가스 먹고 싶다.
돈가스 좋아하세요?
돈가스 먹고 싶어. 아침에 빵이랑 아까 초코바 하나 먹고 먹은 게 없어서 슬슬 배가 너무 고파요. 채 떨어지기 전에 채 채워야 되거든요. 근데 돈가스 먹고 싶은 편의점은 어탕국수? 사장님 식사 돼요?
예.
아, 네.
우리도 뒤에 좀 시원한데 <laughs> 숲으로 무성한 내자라는 게.
아. 어탕국수 잘 먹었고 출발하겠습니다. 출발. 아, 좋다.
아, 내리막 진짜 좋았다. 기가 막히는구만. 길이 계속 이런 상태예요. 약간 지루합니다. 또 풀떼기 때문에 강도 안 보이고. 아, 잘 보이네. 이제 5km 남았어요. 인증센터까지. 좀만 쉬어야겠다. 한 10여 분 정도 쉬고 다시 출발합니다. 근데 그 잠깐 쉰 게 확실히 도움이 좀 되는 것 같아요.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길로 자전거를 타면 처음에 이제 도착해서 자전거 타는 행복감에 길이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이미 위에서 실컷 보고 내려와서 그런지 또 길도 계속 이런 직진이라서 지루한데 이제 거의 다 와가서 조금 지루합니다. 물의 정원. 간지.
아, 이게 이렇게 웃겨.
방금 되게 멋있으신 분. 외국인 줄 알았어. 와. 보인다. 도착했다. 맑은 광장 인증센터. 아이고야. 됐다. 맑은 광장. 북한강 자전거길 다 찍었습니다. 북한강 자전거길. 북한강 종주를 마쳤는데요. 집에 가려면 평일이라서 운정역을 타고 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7호선인 상봉역 거기까지 자전거 타고 가서 집으로 다시 돌아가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!